나는 1학년 차노을 잠이 많은 친구, 춤추고 랩하는 거 좋아하는 친구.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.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. 어른들이 자꾸 물어봐. 어디서 뭐 거냐고 이분들은 물어봐. 정말 힘들지 뭐냐. 밥이 너무 많아. 먹고 싶은 게 많아서 돈도 너무 많아. 나쁜 사람 체포하는 경찰, 위험 위험 불 끄는 소방관, 지금처럼 랩을 하는 래퍼. 얍얍얍 멋진 득본 도장 반장. 뭐가 됐든 행복하면 됐지. 뭐가 됐든 함께라면 됐지. 사실 내가 진짜 되고 싶은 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.